본가 브이로그. 올챙이 같아. 황토방. 황토방으로 바뀌었다, 내 방이. 네?
마음샌드. 이거 아빠 제주도 갔을 때 내가 사오라 했지.
누가 사왔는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라도 먹어야지, 배고프니까.
너 얼굴이 나가도 돼?
안 되지.
왜? 출발.
뽑아주.
저기. 여기 아닌데?
너무 일찍 왔다.
아, 이뻐.
앉아있어.
아, 진짜 머리를. 이게 묶는 게 베스트가 맞을까?
그래, 그냥 풀라. 다 우리 다 풀고 있으니까.
쓸 사람 쓰세요.
안 보여, 눈이.
가족사진 찍는 OOTD. 제법 겨울 같구만.
왜 대포 되게 그 이게 안
이제 완전 겨울처럼 목도리도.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 엄마랑 아빠는 먼저 갔고요. 벌써 크리스마스야. 비교적 한산한 행궁동. 어디에 전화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마제소바잖아. 아, 소유라면 있네. 그건 원래.
너? 나는 소유라면 먹어야지.
돈까스?
가라아게도 나쁘지 않고 돈가스도 나쁘지 않고 왕소세지도 나쁘지 않고.
가위바위보. 돈까스.
네, 소울푸드 돈가스.
And 제로 콜라. 내가 엄마를 닮았어? 근데 오늘 보니까 너가 엄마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야. 웃는 모습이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가? 저는 매운 라멘. 아씨, 뭐하냐? 뭐하냐고.
죄송요, 죄송요.
심지어 두 개나 떨어뜨렸어.
죄송요, 죄송요.
동생은 쇼유 라멘.
냄새가.
고기 잘 익네. 우와.
맛있겠다. 이게 진심 맛돌인 거 알지? 전남친 닮은. 맞아. 네. 붕어빵 붐비는 것 봐. 그 아저씨인가? 어. 맨날 그 붕어빵 아저씨?
우유경 여기 다 사진이야.
사진 보고.
알아, 그건 이미 다 본 거거든. 나는 그거 말고는 사진이
아, 이것도 또
이거
없거든.
아니, 많아.
이모네잖아.
찾아줄게 엄마가. 엄청 많아.
내 과거는 없어.
아, 네 과거 사진 엄청 많아.
엄마가 내 과거를 안 했어.
그거 대면 그렇게만 대면 사진 찍히는 거야?
영상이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여기는 언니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 어릴 때 것도 엄청 많아.
누구 봐봐.
겁나 요염. 판무파탈. 왜 초점을 자꾸 못 잡냐고 짜증나게.
헐, 이거 아빠야? 다리가.